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용 키우기라는 게임을 가져왔는데요. 정식 명칭은 Raise a Dragon Rebirth라는 게임입니다. 일단 바로 플레이 가볼게요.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미리 이거 드래곤 알을 찾아서 부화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그거 미리 부화시킨 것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베리도 살짝 모았고요. 여기 세 마리를 일단 먼저 부화시켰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첫째로 태어난 얘가 블루 아이예요. 푸른 눈. 두 번째가 다크, 세 번째가 윈드스타. 일단 블루 아이를 소환해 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소환하는 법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View Dragon을 터치하시고요. 다음 블루 아이 이런 거 dragon 터치, 릴리즈 이거를 누르면 이제 dragon이 나옵니다. Close. 네, 여기 블루 아이가 나왔죠. 이제 진짜로 눈이 이제 파란색이라서 블루 아이라는 명칭을 붙었습니다. 일단 바로 타는 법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dragon을 터치하면 이제 이게 뜹니다. 일단 블루 아이는 3살이에요 지금. 액션 쪽에서 이제 tail 땡땡 그런 to stop 이걸 누르면 됩니다. 전 블루 아이죠. 이렇게 스탑하면 dragon이 멈춰서 땅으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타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서 이제 가시는 쪽은 이게 바로 그 용 키우기. 속도 제일 빠른 애가 블루아이예요. 근데 저는 그냥 블루아이 타고 다니겠습니다. 오늘도 공룡알을, 아니 공룡이 아니 오늘도 드래곤 알을 찾으러 가볼까요? 까먹었네. 여러분, 드래곤도 속성이 있어요. 타입 같은 게 있는데 이 블루아이는 물 타입, 물 속성입니다. 다크가 earth 속성, 땅 속성입니다. 그다음 그 윈드스타가 에어입니다. 이제 공기 속성이죠. 그 바람 속성. 자, 가자, 가자.
가자, 푸른 눈 가자. 이렇게 공룡, 아니, 왜 자꾸 공룡이라고 그러지? 자, 드래곤알을 찾으러 그곳인 드래곤알. 보자. 여기는 없네. 제가 지금 못 찾은 알이 지금 불의 드래곤을 못 찾았는데, 불의 드래곤을 빨리 찾아야 해. 가자. 아, 다크를 타고 갈까? 아, 아니야, 그냥 가자. 가자. 이거 보여드리겠는데 여기 터치하고 view dragon에, 자, 여기서 자, 맨 마지막 부분에 스피드가 있죠. 여기 이제 블루아이가 18, 그리고 다크가 23, 윈드스타가 11 이렇게 있습니다. 오, 그리고 이 드래곤은 먹이도 줘야 합니다. 먹이. 자, 여기. 자, 가자. 이 열매 얻는 거는 그냥 이렇게 몸을 갖다 대면 그냥 얻습니다. 자동으로. 이제 블루아이는 이제 블루아이가 이제 꺼내면 이제 블루아이 선택하면 여기서 캡처가 있습니다. 캡처를 이렇게 하면 이제 드래곤이 없어지죠. 그다음 이제 다크를 소환하겠습니다. 다크 소환. 다크가 얘입니다. 다크. 다크. 아, 네, 물에 빠지면 안 돼. 안 돼! 자, 다크가 확실히 속도가 좀 빨라요. 근데 이건 안 빠른 것 같지? 오, 아니네. 속도 빠르네. 다크가 제일 빠르고, 그 다음이 블루아이, 그 다음 윈드스타. 아, 근데 공기 속성인데 왜? 아니야. 이렇게 뭐지? 자, 가자. 출발, 출발. 자, 아이씨. 여기 뭐가 있지 않을까? 뭐야? 뭐야? 오우씨, 뭐야? 여러분, 오류가 났나봐요. 아, 갔는데, 갑자기. 아, 갔는데. 돌아왔어요. 아, 이상하네. 뭐야?
뭐야, 다크 어디 갔어? 여러분, 오류가 생겼나봐요. 오류가 생긴 것 같아요. 지금 다크랑 없어졌어요. 진짜. 어디 갔어? 다크랑 윈드스타가 없어졌어요. 뭐지? 안 돼! 다크야! 다크야, 다크야. 여러분, 오류로 인해 사라졌습니다. 오류로 인해, 아, 참. 댓글로 이제 왜 사라졌는지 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류 났어요. 여러분, 일단 편집을 하겠습니다. 오류로 인해 지금 바로 클로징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라 편집을 할게요. 편집! 네, 여러분, 편집을 했고요. 이제 오류가 나는, 아까 오류가 났었죠. 아, 다행히 돌아왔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드래곤이 사라지고 막 블루아이는 막 소환이 안 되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다행히 다시 왔네요. 자, 다크 소환. 자, 다크야. 다크를 타고 갈게요. 가자. 출발. 출발, 출발. 두둔, 두둔. 오늘도 나는 드래곤아를 찾으러 떠나네. 오늘도 나는 드래곤아를 찾으러 떠나네. 자, 드래곤아를 찾으러. 다크야, 스피드 떨어졌니? 배고프니? 미안한데 날 때는, 아, 날 때는 근데 먹이도 줄 수가 없네. 자, 빨리 알을 찾으러 가자. 가자. 어, 여기 베리다, 베리. 어, 안돼, 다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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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크야! 괜찮아? 다크야! 어. 다크야! 괜찮니? 어. 일단 물고기를 주자. 자, 베리 먹어, 먹어, 먹어. 자, 빨리.
빨리 던져. 아, 먹어. 빨리 먹어. 아, 어떡해, 다크. 안 되겠어. 다크를 일단 놓을게요. 놓자. 후. 아, 아까 그 구덩이 찾아야 되는데, 제가. 일단, 베리 냠냠. 먹고, 할 수 없지. 다크에 멈추고, 윈드스타. 윈드스타 어딨어? 윈드스타. 오, 그렇지. 윈드스타. 윈드스타. 윈드스타! 야. 스타야! 오, 됐다. 서. 정말 너까지는 안 그러겠지. 자, 가자, 스타야. 아. 속도 엄청 느려! 저기 베리다, 베리, 베리. 베리 먹어야 돼. 가자! 이쪽이야! 가자, 윈드스타! 아짜, 아우, 하나 하기가 왜 이리 힘들어. 아, 다크는 물에 막 빠지. 윈드스타 어디 감? 스폰 아일랜드. 여기요? 이 섬을 좀 탐험해야겠어. 오, 여기가 dragon daycare? 저기요. 아무도 없네요. 윈드스타. 나 들어가 있어. 네, 됐다. 블루아이를 불러서 따라다녀야겠다. 뭐야? 클릭? 뭐야? 이제 빨리, 여러분, 일단 이 섬을 빨리 탐험해야겠어요. 드래곤 알 없나? 아니, 왜 이리 알이 없어? 보자, 여기도 없고. 아이, 뭐야. 왜 이리 알이 없지? 알을 사람들이 다 먹었나? 아니, 아, 사람들이 다 가져갔나? 알이 없어. 아니, 알이 없네. 오, 이때다. 빨리 타자. 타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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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가자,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자, 출발하자. 자, 출발. 날 설치되고 이렇게 큰 섬이 없을 리가. 어? 설마 또 오류나는 거 아니지? 아, 진짜. 여러분, 또 오류 났어요. 이번엔 윈드스타가 밖에 없어. 아, 참. 오류가 왜 이리 많이 나는 거야. 여러분, 그럼 또 편집할게요. 편집. 네, 여러분, 편집했다가 다시 왔고요. 이번에는 아마 잘 돼 있을 거예요. 자, 오류 수정됐어요, 일단. 자, 가자. 가자, 출발. 자. 여러분, 댓글에 이런 오류가 왜 생기는지 좀 말씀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왔어요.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세 마리 다 부를 수 있나? 근데 궁금하네. 부르고, 얘 부르고, 얘 부르고. 아, 한 마리만 부를 수 있네. 그럼 블루아이 부르다. 자, 블루아이와 함께 클로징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드래곤 에이, 잠깐만, 드래곤 뭐였더라? 어쨌든 드래곤 키우기 하고 알 이런 거 찾아가지고 드래곤 키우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재밌어요. 자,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요. 리오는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